안녕하십니까, 신사이트의 스댕입니다. 오늘은 챗GPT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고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가 어떤 영상을 봤는데 챗GPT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의 차이는 속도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이가 없습니다. 속도 차이는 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챗GPT 삼 점 오 이게 무료죠. 그리고 챗지피티 포가 유료예요. 챗GPT 굉장히 느려요. 네, 챗지피티 포한테 저희가 어려운 걸 시키잖아요. 아주 천천히 나와요. 근데 이거를 삼 점 오한테 시키면 굉장히 빠르게 나옵니다. 근데 굉장히 빠르게 나오는 대신에 내용이 쓰레기예요. 챗지피티 사는 천천히 나오는 대신에 내용이 엄청 좋습니다. 그만큼 더 오래 잘 생각해서 내보낸다는 뜻이겠죠. 생각이 아니라 사실은 계산을 해서 연산을 해서 내보낸 건 거겠죠. 챗지피티 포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삼 점 오로 돌아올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무료 버전을 가지고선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의 차이 하면서 삼 점 오와 사를 가지고서 비교를 하는 영상들이 있는데, 어, 속도 차이를 당연히 이제 삼 점 오로 켜놓고 무료 삼 점 오, 그 다음에 유료 삼 점 오 이렇게 켜놓고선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유료가 좀 더 빠르게 나오겠죠. 근데 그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어요. 왜? 삼 점 오는 안 쓰니까. 사 결제를 한 순간 삼 점 오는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속도 차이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 버전의 삼 점 오와 유료 버전 사에 비교하시는 게 더 맞는 거예요. 그러면은 비교하면은 누가 이기냐? 속도는 당연히 삼 점 오가 이겨요. 굉장히 빠르게 나오니까. 네, 못 쓴다. 절대 못 쓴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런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삼행시를 지어보면은요, 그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제 이름이 신대우거든요. 그럼 챗지피티 삼 점 오한테 신대우로 삼행시 지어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처구니 없죠? 신대우는 예전의 이름 금융과 산업으로 변형, 뭐 장난해? 예, 끝없는 도전과 혁신의 장으로, 예, 신금끝으로 강제 개명을 해줬습니다. 이게 맞아요? 삼행시? 그러면 챗지피티 삼 점 오를 우리가 얘한테 일을 제대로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왜가 왜 일을 제대로 안 하냐면은 챗지피티 삼 점 오한테 돈을 우리가 안 냈기 때문에 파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서를 고용을 했어요. 근데 내가 월급을 안 줬어. 걔가 일을 하겠어요? 일을 안 하겠지. 삼 점 오 똑같은 거예요. 일을 해오는데 엉망으로 해. 그 대신에 윽박지르고 아니면 좀 이렇게 회유를 잘 하거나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면은 그래도 우리 저기, 음? 고용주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는데 나도 그 정도 보답은 해야지라고 답변은 그대로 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돼요. 예, 켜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대로. 야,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삼행시가 뭔지 알려줄게. 이름이 김철수라면 김으로 시작하는 문장 하나, 철로 시작하는 문장 하나, 수로 시작하는 문장 하나를 만들어서 의미 있는 시를 만드는 거야. 이게 삼행시야 라고 알려주면 얘가 이제 학습이 된 거죠. 김이 저물어가는 곳에서 철철이 <laughs> 이거 뭐야 이건 또 시간을 느끼며 수많은 꿈을 품는 이곳 대한민국. 예, 이게 애국자네. 예. 어, 여기서, 음, 제가 이제 이런 학습이 된 거예요. 얘는, 아, 삼 점 오, 아, 이게 삼 점 오 무료 버전을 쓰지만 우리 주인이 직접 이렇게 알려줬으니 나는 지금부터 잘 써야겠다라고 학습이 된 상태입니다. 그럼 제 이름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신대우로 삼행시 다시 지어줘. 네, 신대우 금융의 중심, 대한민국 빛내는 기업, <laughs> 우리의 미래를 향한 지름길. 아, 그러니까 내용은 아직도 엉망인데 그래도 삼행시의 형식은 맞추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게, 어, 문장이 너무, 어, 개연성이 없잖아. 좀 의미 있는 삼행시를 만들어 볼까? 신대우로 다시 지어줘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신대우라는 이름이 비즈니스의 길로 이끈 성장과 번영의 열쇠. 얘는, 그러니까 얘는 별로야. 삼 점 오는 진짜 못 쓰겠어요. 아시겠죠? 지피티 포로 넘어가 볼게요. 예, 지피티 포를 키면은 뭐가 된다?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학습해 놓은 게 없어진 상태예요. 완전히 새 지피티 대화창이 열린 거예요. 그럼 얘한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대우로 삼행시 지어봐 라고 하면 어떻게? 신난 일이 생겼어. 대박이라니까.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요. 아까보다 그래도 조금 개연성이 생겼죠. 그쵸? 그러면 얘한테도 한번 시켜볼게요. 조금 더 의미 있는, 어, 문장들로 새 문장 간의 개연성을 확보해줘. 신대우로 다시 지어줘. 해보겠습니다. 어, 오래 걸리죠? 이게 챗지피티 포예요. 아, 얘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신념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대, 대지는 그 발걸음을 단단히 맞춰줄 것이며 우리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어, 지금 문장들의 개연성이 있죠. 이거 챗지피티 삼 점 오로 가서 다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쓰던 거 여기 한번 나오죠? 아까 이제 삼 점 오 여기 쓰레기 결과들이 나와 있죠? 신대우라는 이름이 비즈니스의 그, 야, 이거 뭐냐. 자, 그대로 챗지피티 포한테 얘기했던 거를 그대로 갖다 붙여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엔터. 굉장히 빨리 나와요. 얘 생각을 안 하니까. 봐봐요. 신대우의 길에, 신대우의 길에 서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며 우리 미래를 함께. 얘는 무슨 경제 목매다는 애야? 야, 경제 얘기 좀 그만 해줄래? 다시 지어줘. <laughs> 해볼게요. 신대우, 너는 <laughs> 시작이 무조건 신대우야. 아, 이제 이거 홍보는 많이 되네. 너는 너의 이름은 빛나는 별, 대한민국 하늘에 빛나는 희망. 고맙습니다. 챗지피티 어, 삼 점 오 고마워요. 뭐 저한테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 모두 함께 빛을 받아요. 예, 뭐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지만 뭐죠? 개연성도 없고 제대로 못 지어주죠. 이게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보고서를 쓴다고 쳐봐요. 내가 돈 한 푼도 드리기 싫어서 챗지피티에다가 돈 안 줘. 오픈에이아이에 돈 안 낼 거야. 이십이 달러 내는 거 너무 아까워. 그래서 삼 점 오로 했어요. 보고서가 어떤 보고서가 나오겠습니까?
그지 같은 보고서가 나오겠죠. 아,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는 제가 대충 하기로 했어요. 제가 찍는 강의 영상에는 점잖은 말만 씁니다만 유튜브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근데 강의 때도 이렇게 하긴 해요. <laughs> 오프라인 강의 때는 이렇게 합니다. 챗지피티 포는 어때요? 저희가 가르치지 않아도 어, 이미 다 뭔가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돈을 냈기 때문에 시키는 말들을 제가 의도를 잘 파악을 하고 결과물들이 상당히 좋게 나옵니다. 이게 큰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을 하실 때 챗지피티 포를 활용을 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요, 삼 점 오로 하시면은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도 유료 결제 나오기 전에는 옛날에는 삼 점 오로 했었거든요. 그때는 정말 뭐 챗지피티로 하나 내가 하나 뭐 별 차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뭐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포를 결제를 하고 나서 이것도 맨 처음에는 아까워가지고 회사 계정으로 하나를 해가지고요, 다섯 명이 놀았었어요. 넷플릭스 보는 것처럼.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한다? 안 그렇게 합니다. 지금은 다 각자 찢어졌어요. 왜? 너무 많이 써서. 챗지피티 사가 안 켜지는 날에는 그냥 일을 안 합니다. 왜 일을 안 하냐? 이거 안, 안 켜지잖아요? 이게 안 되는 날에는요, 그냥 저기 몸 쓰는 일 해요. 이제 분리수거하고 사무실에서 갑자기 책상을 막 치운다라거나 안 켜지면은 에러가 나거나 아니면 용량을 다 써가지고 좀, 좀 이따 쓸래? 라는 어떤 메시지가 나오면은 그냥 일을 안 해버립니다. 그런 식이에요. 챗지피티 포를 그냥 쓰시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뭐 심심이 대화하듯이 쓰실 분들은 그냥 결제 안 하셔도 되지만, 어, 내가 이걸로 일을 해야 된다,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된다, 그런 분들은 예, 포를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료 결제 하는 게 좋다라는 말이죠. 어, 얼마나 많이 쓰시는지는 저기 왼쪽에 저희 어, 계속 내리고 스크롤 내려도 끝도 없습니다. 많이 쓰고 있어요. 저 혼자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어, 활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이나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 이런 거를 잘 해주시면은요, 어, 도움이 되겠죠. 제가 이제 영상을 그래도 조금 올려놨어요. 이제 유튜브에 올린 게 열 개가 넘어가거든요. 쇼폼 영상도 있고 그리고 그냥 이런 긴 영상도 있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 아, 저희가 챗지피티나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 관련한 그 교육단체 중에서는 저희가 아마 top tier 할 겁니다. 우리나라에 뭐 지난 한 육 개월 동안 한 백이십 군데 정도 기관에 그리고 이제 기업에 나가서 한 이백 번 넘게 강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의를 많이 한 거죠. 아마 단일 기관으로는 오프라인 나간 횟수가 아마 최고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작한 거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음, 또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강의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